My mom was not happy with my dad 그랬습니다. 우리 엄마는 was happy with 했으면은 누구누구와 함께 행복한 거잖아. 그런데 was not happy야. 행복하지 않대. 누구랑?
아빠.
아빠랑 같이 행복하지 않다는 얘기 무슨 얘기야? 아빠랑 같이 있을 때 어땠대? 불행했대. 아빠랑 같이 행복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니까. 아빠랑 함께 있을 때 불행했다라는 말이 이렇게 쓴 것 같아요. 보통 be happy with, be not happy with 이만큼 쓰면은요, 뭐뭇이 마음에 들지 않다.
안 맞다?
그렇죠. 이런 의미로 쓰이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 보통 사람을 이렇게 뒤에 쓰는 경우들 많지 않거든요. 근데 사람이 나올 때는요, 뭐뭐와 함께 있을 때 행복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랑 같이 있을 때 행복해하지 않았습니다. So, 그래서 my parents, 나의 부모님들은요. 좀 어려운 표현 나왔네요. Got divorced라는 표현 나와요. Got divorced.
이혼?
맞아요. 이혼하다.
뭔가 상황이 이혼하는
이혼했다. Last year. 작년에 이혼하셨습니다. Dad left us. 아빠는 떠났습니다. 우리를이죠. 여기는 left는 떠나다예요.
우리 애기 아니야?
아니, 우리를이에요. 우리를 떠났어요. And 그리고 I lived alone with my mom. 나는 혼자 살았습니다. 누구랑 같이?
어,
엄마랑 함께 혼자 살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 영어 문장 좀 틀린 것 같은데요.
네, 원론이
이건 혼자니까 이거 with my mom이라는 말이 안 맞아요. 앞뒤가 사실은. 영어 문장을 쓰신 분이 좀 잘못 쓰신 것 같아요. 내 생각에. I lived alone이라는 표현이 alone with라는 말 자체 이렇게 쓰지는 않아요, 보통. Dad said, 아빠는 말합니다. I love you, Elena. 엘레나, 나는 너를 사랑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인공이 엘레나인가
그렇죠. 주인공 이름이 여기 있는 이 주인공이 엘레나인가 봐요. 아빠는 말하십니다. 난 너를 사랑해, 엘레나. But I was very sad to leave my dad. 하지만 나는 I was very sad. 매우 슬퍼요. 앞에 보세요. sad가 슬픈이라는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말이죠. 그렇죠? 그럼 감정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뭐라고 해석합니까? 뭐뭐 해서라고 해석을 하죠.
해서
그러면은 나는 나의 아빠를 떠나서죠.
어, 콜?
목이 걸렸어, 뭐가. 이제 그리고 그 코로나 그거 안 먹혀, <laughs> 이제. 나는 나의 아빠를 떠나서 매우 슬펐습니다.
오미크론?
But now, 하지만 이제 I am excited. 저는 신납니다. Excited는 신난이었어요. 신나요. Tomorrow my mom is marrying Mrs. Fisher. Mr. Fisher. 이제 잘못 읽었다. 아, 엄마가 여자랑 결혼하면 안 되지.
미세스로.
예. Then, 하지만 나는 매우 신이 납니다.
와.
내일 my mom, 우리 엄마가 is marrying, 여기 있는 거는 결혼할 예정이다라는 말을 진행 시제로 표현을 했어요. 결혼하는 중이다라는 말이 아니라 결혼할 것이다라고 미래로 해석을 합니다. 시제는 원래 뭐예요? be 플러스 ing니까 현재 진행 시제죠.
네.
그런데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과 함께 사용이 됐을 때 현재 시제는 가까운 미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나의 엄마는 미스터 피셔, 피셔 씨랑 결혼할 예정입니다.
바람 폈네.
응? 갑자기? 엄마, 이혼하고 난 다음에 결혼하는 건데?
바로.
좀 됐겠지. 예, 얘가 요즘 너무 그런 드라마 많이 보는 거 아니야?
버렸어.
That means my family and my Mr. Fisher's family. 그것은 의미합니다. mean이 의미하다죠. 뭘 의미해? 우리 가족과 누가? Mr. Fisher 씨의 가족이 are getting married to, 함께 married 결혼한다라는 걸 뜻합니다. 그치? 여기 있는 getting married는 여기 있는 건 여기선 결혼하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합치다라고 해석하시는 게 더 우리말로는 예쁘죠. 그럼 다시 한번 I am excited. 나는 신이 납니다. 내일 우리 엄마는요, 피셔 씨랑 결혼합니다. 그 말은 그것은 우리 가족과 피셔 씨의 가족이 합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는 to는 또한이죠. Our two families, 우리 두 가족들이 will become one big family. 하나의 큰 가족이 될 것입니다. One big family니까 하나의 큰 가족이죠. 안 적어줄게요. 하나의 큰 가족이 될 것입니다가 됐어요. 아빠랑 같이 있어서 엄마가 불행해서 아빠랑 이혼을 하고 난 엄마랑 같이 살았는데 엄마가 재혼을 하게 됐죠. 재혼을 하게 되면서 이제 그 가족과 합쳐지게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피셔 씨가 뭔가 바람핀, 아니, 피셔 씨가 엄마랑
자꾸 왜 그렇게 의심해? 그런 나쁜 생각하는 거 아니야.
합리적 의심이죠, 선생님.
1번입니다. 뭐 합리적 의심이야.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면 T, 일치하지 않으면 F에 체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After her dad died, 아빠가 죽었어요?
죽였네. <laughs>
아빠가 죽고 난 다음에 엘레나가 엄마랑 같이 산 게 아니죠. 그렇죠. 아빠와 엄마가 이혼하고 난 이후에 get divorced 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살았죠.
엄마가 죽이고 피셔 씨랑 결혼했네.
Mr. Fisher is marrying Elena's mom tomorrow. 피셔 씨는 엘레나의 엄마와 내일 결혼할 예정입니다. 맞죠? True였습니다.
죽이고.
그 다음에 Elena is worried about. 엘레나는 걱정합니다. Her mom's wedding. 엄마의 결혼식에 대해 걱정을 합니까?
좋아하던데요.
좋아하는 것 같죠? Excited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빠 싫었을 것 같아.
False였죠. 아빠 싫어는 아니었을 것 같은데.
아, 선생님, 근데 1번이 맞다면 스토리가 완벽해요.
죽이 그 지난년에 죽인 다음
우리는 사실 이해가 잘 안 되긴 하죠, 이게. 아직까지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이제는 꽤 많이, 우리나라도 꽤 많이 비슷해지긴 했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죠.
죽인 후에 수수께끼랑 죽여가 해.
그렇죠. 그러지 마. Her husband and I and his wife. 남편과 부인은 were not happy with each other. 서로에게 서로와 함께 할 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So 그래서 그들은 뭐 했습니까?
그들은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가 divorced
어딨어요? Got divorced 나왔죠? 그렇죠. 이거 쓰면 되죠.
divorced.
Got divorced. 철자 맞나? 맞네요.
네.
네, 이렇게 썼네요. Get divorced가 이혼하다고요. 이혼했다. 과거로 써야겠죠. 그러니까 got divorced를 썼습니다. 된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마무리. 7분 했나?
짝.
예, 7분 했나?
짝짝짝.